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2월 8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생각할 때 한다고 그랬습니다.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여러분, 너무 책이 잘 읽혀집니다. 고명환 작가님의 책은 정말 잘 읽어집니다. 한번만 이거 시작해 보십시오. 그러면 1년에 한 권 볼 수 있습니다. 어렵게 시작해서 쉽게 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독서다. 독서는 어렵다. 여러분, 어렵죠? 하기 싫습니다. 차라리 쇼츠 보는 게 너무나 편하죠. 쇼츠 보고 그냥 유튜브 보고 영화 보고 이게 너무 좋습니다. 근데 독서하는 게 너무 어렵다. 무엇보다도 힘이 든다. 독서가 좋다는 걸 알면서도 하지 않는다. 아니, 못한다. 그만큼 힘든 것이다. 그런데 힘들기 때문에 힘든 만큼 쉬워진다. 영상 강의를 보는 것은 책을 읽는 것보다 쉽지만 책만큼 효과가 좋지는 않다. 책을 보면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책을 보는 게 더 좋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10시간 이상 책상에 앉아 있어 보라. 난 하루 만에 스스로 느끼는 자신이 대단히 높아질 것이다. 독서의 힘이다. 어려운 길을 택하라. 시간이 지나면 루틴이 생기고 그 어렵던 길도 편하게 느껴진다. 난 지금 육수 끓이는 게 너무 편하다. 여러분, 식당에서 육수를 끓이는 집이 거의 없죠. 다 사다 쓰거든요. 식당을 하는 사람 중에 육수를 직접 끓이는 사람이 없으니 내 육수를 맛보면 바로 단골이 된다. 어려운 길이 진정 가장 쉬운 길이다. 쉽게 성공하는 법, 쉽게 돈 버는 법은 없다. 쉽게 성공한 사람은 쉽게 나락으로 떨어지고 쉽게 번 돈은 쉽게 날아간다. 이건 역사적으로 검증된 진리다. 어려운 길은 고귀하다. 내 희생을 갈아 넣었기 때문이다. 세상은 당신의 희생을 알고 보상해준다. 난 1000일, 2000일, 3000일 계속 긍정확언을 외치겠다. 어려운 길이다. 하지만 죽음 앞에 갔을 때 내가 살아온 이유를 찾기에 가장 쉬운 방법이다. 그래서 오늘도 외친다. 나는 일부러 쉬운 길이 아닌 어려운 길로 갔다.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로 긍정확언 이것도 매일 하는 거 너무 어렵습니다. 쉬운 길은 아닙니다. 안 하면 되죠. 안 하면 되죠, 그냥. 근데 이렇게 긍정확언을 외치면 오늘 하루가 이것을 인해서 에너지를 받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주고자 이것을 켰지만 저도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 저도 에너지를 받습니다. 이걸 외치고 이렇게 춤을 추고 아침에 이렇게 하면 내 몸에 활기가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독서 하면서 책을 보면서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권장드립니다. 독서.
하면서 저도 계속 아침마다 뭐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계속 이거 그래서 지금 더 빨리 일어나서 또 뭘 볼까 지금 그런 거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책을 10페이지씩만 보고 있습니다. 계속 여러분 또 하나 소개드리면 이거 지금 계속 이것도 보고 있고 이것도 보고 있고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정말 10페이지씩 보니까 정말 재밌습니다. 지금 이게 앞부분인데 여기까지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만 더 보면 이 두꺼운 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너무 놀랐고요. 여러분도 한번 저도 처음 해보는 거니까 이 고통을 한번 이겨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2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 SAP 자격증을 취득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나는 따릉이 만물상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상점을 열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저와 비슷한 사람들, 전국 방방곡곡에 있는 저와 비슷한 사람들을 이용해서 같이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그 사람들을 같이 함께 만들어 갔을 때 이 세상의 모든 집들에 있는 모든 것들을 잘 고쳐지고 수리해서 쓰고 좀 깨끗한 환경에서 쓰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철물점에서는 하지 않는 꽃을 생화를 꽃다발을 한 5,000원 정도 되는 그 정도 되는 꽃을 갖다 주는, 그래서 그 수리를 하고 나면 이 분을 부르면 꽃을 주는 그런 서비스도 했을 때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항상 이걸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